이념이 어, 거의 그대로 유지되거나 어, 비슷한 양의.
와우.
어떻게 먹어야 돼? 뒤로 뜯어야 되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멋있게 먹어봐.
땅콩 셀프라서 갖다 드시면 돼요.
아, 엄청 푸짐하다.
음.
매미! 하미 오늘 잠옷 입고 갔어? 뭐야? <laughs> 우와, 이게 뭐야? 우와, 이게 뭐야?
엄마 이거 들고 있어. 이거 깔고.
하민아 봐봐. 뭐, 뭐 했는지 보여줘.
이모, 이모, 근데 나 신기해.
들어줘? 들고 있을게, 들고 있을게. 팔 봐봐.
뭐야? 우와. 하민아 팔 봐봐. 우와, 왜 얼굴이 안 하고? 이게 뭐야?
초콜릿?
엄마한테 보내줘. 우리 엄마한테. <laughs> 어렸을 때 돈 없어갖고 레고를 못 해가지고.
하민아 그거 뭐 만든 거야?
해리 유치.
해리 유치원? 우와.
안 가고 계속 동영상이야?
어? 응. 아, 나
요즘에 유튜브 하잖아. 못 바꾸나 또 유튜브.
너 유튜브
야, 우리 오랜만에 만났나 보다.
브이로그? 브이로그?
짠. 우. 말이 없어. 그만 봐.
김치 산 거야?
엄마 김치.
아니 그 엄마 김치랑 우리 저 외삼촌이 한 거.
그치? 집, 집김치 같아.
어때?
맛있어. 음, 잘 만드는데?
못해?
할 수 있지.
할 수 있다.
와, 이거 근데 여기 뒤에 엄청 땡기다, 햄스트링.
그치? 스트레칭 되지?
응. 어때?
봐봐.
아, 아직 아직 아직.
어, 근데 패키지가 너무 예쁘다.
그거 어디다 놓을 거야?
이거?
음.
뭔가 저 안방 테이블 아니야?
아, 안방? 좋아.
여기 이불 같은 거 말려도 되겠다.
맞아.
음. 나이스 나이스.
얘도 맛있다.
이거 되게 좋아.
응. 뭐, 머리 좋지?
뭐? 오!
우와.
진짜 크다. 크긴 크다. 이거 조단 아니야?
아니, 나중에 아니, 나중에 피자를
아, 너무 웃긴다.
너 엄마가 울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왜 괜찮아?
너 어디 가서 앞접시.
오? 오 잠깐만 만져봐. 어 주영아.
야 장난 아니지.
쌍남자.
만져봐 만져봐.
만져봐.
만져.
빨리 만져봐.
아, 더, 더 만져 더 만져.
나 싫어.
영심아 더러워?
싫어.
맞지?
이거는 억지로 하라고 하면 일부러 하라고 해도 못해, 그지?
왜 이렇게 양말 더럽지? 저거?
누구 양말이야?
내 걔네는 볼 거야? 독하게 권유 이런 거 볼 거야?
응.
짠.
몇 기간데? 응, 어.
무슨 대회?
모르겠어.
오백십이.
어? 아니, 고, 나 우리 얼굴은 찍으면 조금
얼굴 안 찍을걸?
몸도 그렇고.
어, 뭐 나오고 싶어?
목소리만.
귀여워.
나 이거 본 거 같은데 인스타에서 본 거 같아. 해야 저 김밥 먹는 사진.
맞아, 올렸었어.
박세영 선수 생각나.
응?
박세영 선수 여기 또 신유빈 선수.
신유빈? 아.
생일 축하합니다.
이제 생일 있는 거 아니야?
제일 가까운 사람 누구지?
<laughs> 내가 했어.
이거, 이거 원래 있던 거야. 아까 이거 이거.
먹으려고 산 케이크.
원래
알고 보면 먹으려고.
이사 가고 오랜만에 오는 익숙한 길. 어때?
이렇게 하면 바람 불어서 좋은데. 여기랑 여기랑 차이 많이 난다니까. 여기 딱 딱 맞는 거랑. 야, 너 그래서 눈이 내려서 뭐 해서 나오는데 좀 추운 거야. 그래서 야, 좀 힘들다. 눈이 내려서.
내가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내가 오전에 그거 할게. 아니 아니 그래서 아니.